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찬코치입니다. 자, 이제 소방 시즌이 시작되면서 우리 소방 준비생 분들께서 어, 어제부터 이제 어제부터 유튜브 댓글이나 카톡으로 이제 제멀 관련된 좀 문의를 많이 주시면서 제가 제멀은 자세를 좀 봐야 되니까 영상을 그럼 보내달라 이렇게 해서 영상을 몇 명 받아봤는데, 어, 제멀 뛸 때 우리 수험생분들 기록이 잘 안 나오는 이유가 제가 생각하는 거에서는 가장 첫 번째 큰 이유가 일단은 점프가 안 되세요. 점프할 때 우리 제자리 멀리 뛰기 점프는 이 데드리프트 자세, 일단 데드리프트 자세가 잘 만들어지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 생각을 잘 해보세요. 지금 데드리프트나 스쿼트를 혼자서 운동하실 때 혹시 엉덩이 자극을 받아보셨나요? 엉덩이 근육의 수축감을 느꼈고 엉덩이의 펌프감을 혹시 느껴보셨나요? 제가 이 제멀 점프가 잘 안 되시는 분들께 혼자 개인 운동할 때 데드리프트나 스쿼트 할 때 또는 점프 스쿼트 같은 걸 할 때 엉덩이 자극을 느껴봤냐 이렇게 물어보면 대다수의 수험생분들은 아니라고 대답을 해요. 데드리프트 할 때 허리만 좀 많이 자극을 받은 것 같다, 이런 말도 많이 하시죠. 제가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어, 그럼 혹시 배근력 하면서 허리 안 아프냐 이렇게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이 허리 아프다고 얘기합니다. 자, 지금 이 분들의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제멀을 잘 뛰려면 일단은 하체에서 상체로 연결되는 폭발력이 좋아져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 상체와 하체 사이에는 골반이라는 우리 몸의 중심이 있어요. 골반. 그리고 거기는 고관절이라고 합니다. 엉덩이 관절, 고관절. 자, 그러면 골반, 우리 무릎을 위로 들어주는 근육, 골반이 조여질 때 그 사용되는 근육이 장요근이라고 해서 우리 앞쪽에, 배 안쪽에 있는 허리 근육이에요. 긴 허리 근육. 척추뼈 흉추 십이 번부터 요추 일, 이, 삼, 사, 오 번을 통해서 다리뼈까지 연결돼 있어요. 굉장히 흉추 십이 번이면 거의 이 명치 바로 밑에 정도거든요. 여기서부터 연결되어 있는 긴 허리 근육이라고 해서 장요근인데, 이 근육과 이 근육의 수축에 의해서 골반이 접히고, 그러면 골반이 접히면은 그 반대 근육, 길항작용에 의해서 우리 몸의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죠. 그럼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어야 돼요. 본인 스스로. 아, 내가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는구나 느꼈다가 그 엉덩이 근육이 늘어난 탄성으로 폭발적으로 뛰는 게 결국에는 점프예요. 뭐 서전트 점프건 제멀이건 허벅지, 발목, 뭐 종아리 다 중요한데, 제가 오늘 왜 이 영상을 올려드리냐, 하체의 폭발력이 위로든 제멀처럼 사십오 도 앞으로 가는 거든 나오려면 결국에는 골반이 써지는 느낌을 느끼셔야 된다. 이게 중요해서 이 영상을 지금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 골반이 사용되는 느낌을 잘 모르면 아무리 코치님들이 지면 반발력을 써라, 앞으로 기울이를 줘야 된다, 무릎을 빨리 당겨와라, 착지할 때 고개 숙이면서 좌전굴처럼 완전히 박으면서 들어가라, 이런 말을 해도 결국엔 내가 느낌을 모르기 때문에 아, 얘기를 들어도 내 몸은 되지 않는 거예요. 이래서 제가 제발 이 단기 시즌에 기록을 향상시킬 거면 자꾸 센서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지금 엉덩이를 잘 못 느끼는 것 같아, 골반 쓰는 게 잘 모르겠어, 그러면 그런 걸 자꾸 코치님들한테 질문하고, 선생님 저는 이 골반으로 뛴다는 느낌이 잘 안 납니다. 어떻게 어떤 연습을 해야지 그 느낌이 나나요? 자꾸 이런 질문을 하고, 그것도 모르겠으면 혼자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데드리프트 할 때 엉덩이 만져보셔야 돼요. 맨몸으로. 그래서 내가 아, 엉덩이가 조여지는구나, 나 늘어나는구나, 이런 느낌을 자꾸 연습을 통해서 익혀야지 다시 그 느낌이 돌아옵니다. 그냥 말로만 들으면 아무리 점프 뛰어도 그 느낌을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습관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골반을 안 쓰고 그냥 점프에만 급급한 습관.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중요한 요점은 제자리 멀리뛰기든 뭐 서전트 점프건 달리기든 우리가 하체와 상체, 하체에서의 폭발력이 상체로 연결돼서 전진을 하거나 뭐 위로 뜨거나 하는 이 모든 운동 동작들은 일 차적으로 골반을 접는 그 장요근, 골반 앞이 조여지는 느낌과 엉덩이 근육이 이완됐다가 늘어나는 느낌을 여러분들 스스로 느낄 수 있고 그 느낌을 찾을 수 있는 운동들을 하셔야 돼요. 자, 이 느낌을 잘 모르겠으면 가장 제가 따라하기 쉬운 동작 하나를 알려드릴 테니까 연습을 해보시기 바래요. 자, 카메라를 옮겨서, 자, 가장 쉬운 자세는 우리 브릿지 자세입니다. 브릿지 자세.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골반이 접혀 있죠. 그럼 상대적으로 엉덩이가 늘어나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점프 뛰었을 때처럼 완전히 몸이 펴져 있는 거죠, 골반이. 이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앞쪽에 있는 근육은 늘어나 있고 엉덩이 근육은 조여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점프를 쫙 떴을 때 엉덩이가 쫙 조여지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등이 딱 펴지고, 그리고 앞에는 복부에 힘이 들어가면서 고무줄처럼 늘어나는 느낌이 나야지 다시 무릎이 빠르게 당겨 올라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일단 점프가 먼저 된 후의 얘기고, 자, 골반 넓이로 발을 놓고 그대로 편하게 누우셔서 자, 골반을 살짝 말아서 아랫배를 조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점프 뛰듯이 이 바닥을 발로 눌러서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골반 앞이 늘어나고 복부에 계속 힘이 들어가 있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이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내려갈 때는 다시 골반 앞이 접히고 엉덩이가 늘어나는구나 느끼고, 다시 올라갈 때는 배에 힘준 상태로 허리 꺾이지 않게 골반 앞이 늘어나고 엉덩이가 조여지는구나, 이걸 느끼셔야 돼요. 이게 결국에는 빵 폭발적으로 되는 게 점프고 배근력에서 쭉 엉덩이를 넣는 느낌이 되는 겁니다. 요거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제멀 훈련이나 어, 배근력 훈련 같은 걸 할 때 자기가 골반 사용하는 느낌이나 엉덩이 쓰는 그 느낌을 모르겠는 분들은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린 간단한 동작이죠. 이 힙 브릿지를 통해서 내가 그 골반의 느낌을 느끼는 패턴 훈련을 기본적으로 지금 남은 기간에 뭐 웜업이든 아니면 운동 중간중간이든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 몸에 스위치를 켜주는 요런 걸 이제 activation이라고 하는데, 근육의 활성화, 계속 엉덩이와 골반의 쓰임을 느끼는 이런 연습을 하면서 점프 훈련을 하거나 뭐 배근력 훈련을 하거나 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잘 기록이 안 느는 분들은 자꾸 배근력 센서나 제멀 센서에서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내가 내 몸의 중심인 골반부터 잘 사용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지금 최대한 빨리 체크해서 이 느낌을 찾아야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여러분들이 뭐 점프 운동을 하든 스쿼트를 하든 데드리프트를 하던 이 느낌을 알고 운동을 해야 열심히 그 땀 흘려서 운동한 게 센서 위에서 그대로 기록으로 발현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자꾸 측정하는 거에 급급하지 마시고 다시 내가 무엇 때문에 지금 기록이 안 나오고 있는지를 자기가 배우는 코치님들이나 또는 뭐 헬스장에 있으면 트레이너분에게 자기 동작을 지금 잘하고 있는지를 잘 물어본 다음에 느낌을 모르겠으면 자꾸 그 느낌 찾는 법을 물어보고 연습해서 그게 연습한 것이 센서 위에서 내가 진짜 되는지 체크하는 거지, 자꾸 측정한다고 해서 기록이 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센서만 펴놓고 그냥 측정만 시키겠죠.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 모든 종목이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왜 안 되는지를 알고 그럼 그 안 되는 거를 어떻게 해결할지를 배우려고 자꾸 노력하시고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걸 배우면 자꾸 지금 기록을 내고 많이 하고 빨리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일 주차, 이 주차 아직 시간이 많은 지금 여유가 좀 있을 때 빨리 내가 지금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느낌을 잡으려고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소방분들 조금 길고 여유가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자기가 안 되는 부분들을 종목별로 명확하게 체크를 해서 꼭 그 약점을 보강하는 진짜 체계적인 단기 특강 기간이 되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부상 조심하시고요. 특히 부상당하면 오히려 운동 능력이 떨어지니까 부상 조심하면서 열심히 운동하셔서 꼭 좋은 성적을 내시기 바래요. 자, 화이팅!